365일 감기도 잘 안 걸리던 한다진인데 많이 아픈가 봐요. 다진이 단팥죽 먹으면 금방 나아요. 비행 끝나면 한번 사들고 가보세요. 완전 감동할걸요?
한 기장, 뭘 좋아합니까?
먹는 거 노는 거 다 좋아하는데 비행기 조종하는 거 제일 좋아합니다.
그럼 뭘 잘 먹습니까?
뭐든 잘 먹습니다.
언제 웁니까?
부모님 돌아가신 후론 잘 울지 않았습니다.
언제 웃습니까?
기장님이랑 같이 있을 때 항상 웃었습니다. 다진이가 기장님 많이 존경합니다.
타워. This is Wings Air 711. Ready for departure.
Wings Air 711 Tower. Wind 360 at 7 knots. Clear for takeoff runway 34.
Roger. Cleared for take off runway 34. Wings Air 711. 강동수 관제사님, 다진이가 아픕니다. 살펴봐 주십시오.
Roger.
마음 편하게 해주시고요. 약은 시간 맞춰서 주시면 됩니다.
네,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고마워, 동수총각.
아니에요. 다진이 걱정 마시고 얼른 다녀오세요.
그래, 나 부탁 좀 할게. 뽀송이는 가게에 있다가 내가 데리고 올게.
예, 다녀오세요.
부탁해.
네 눈물 참 아프다.
넌 처음부터 알고 있었던 거야. 언제부터 다 알고 있었던 건데.
내가 알고 있어도 아무것도 해줄 게 없더라. 미안하다.